꿈에서는 시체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시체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성취된 일이나 업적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결과물, 작품, 재물, 금전, 유산, 증거물, 사건의 진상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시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체가 나오는 꿈. 관 속에 시체가 들어가 있는 꿈. 유리관에 든 시체를 보는 꿈. 관의 뚜껑이 열려 시체가 보이는 꿈. 관 속에 들어있는 시체가 뼈만 앙상한 꿈. 관 속에 갓난 아이의 시체가 있는 꿈. 관 속에 있는 어린아이의 시체를 보는 꿈. 노인의 시체를 보는 꿈. 자신의 시체를 보는 꿈. 모르는 사람, 친구, 형제자매의 시체를 보는 꿈. 아는 사람의 시체를 보는 꿈. 애인의 시체를 보는 꿈. 관 속에 있는 자식이나 조카의 시체를 보거나 보면서 우는 꿈. 스님의 시체를 보는 꿈. 살인사건의 시체를 보는 꿈. 시체에 피가 묻어있는 꿈.
시체에서 피가 강물처럼 많이 흐르는 꿈. 시체나 관이 물 위에 떠 있는 것을 보는 꿈. 시체가 고급 비단 옷이나 관복을 입고 있는 꿈. 구더기가 우글거리는 시체를 보는 꿈. 시체가 자꾸 불어나 방안을 가득 채우는 꿈. 창고 안에 관이나 시체 등이 있는 꿈. 자주 다니는 길이나 집안에 시체들이 즐비하여 공포감을 느끼는 꿈. 관과 시체가 산더미같이 쌓여 있는 꿈. 시체를 길가에 내놓아 여러 사람이 보게 하는 꿈. 길거리에 널려있는 시체를 발로 차서 굴리는 꿈. 시체를 밖으로 내다버리는 꿈. 시체가 무섭거나 놀라서 자신이 도망가는 꿈. 뱀이 우글거리는 땅속에 시체가 있는 꿈. 숲속에서 시체를 발견하는 꿈. 동굴에서 시체를 발굴하는 꿈. 저수지의 맑은 물에서 시체를 건져내는 꿈. 시체의 일부가 떨어져 나간 것을 보는 꿈. 머리가 잘려나간 시체를 보는 꿈. 토막난 시체를 보는 꿈. 연구차 문을 열어보니 시체가 가득 쌓인 꿈.
죽은 시체를 실은 연구차나 상여의 행렬이 장지를 향해 출발하는 꿈. 상대방이 시체를 운반하는 모습을 보는 꿈. 자신이 시체를 들고 오는 꿈. 시체를 손으로 만지는 꿈. 시체를 씻기거나 닦는 꿈. 시체 썩는 냄새를 맡는 꿈. 시체에서 맑은 물이 쏟아지는 꿈. 시체 썩은 물이 강물을 이루는 꿈. 시체를 관에 담아 넣는 꿈. 환자가 죽어서 염을 하거나 입관을 하는 꿈. 시체를 관에서 꺼낸 꿈. 시체를 불태우거나 매장하는 꿈. 시체가 불에 활활 타고 있는 꿈. 시체를 묘지에 묻는 꿈. 시체를 공동묘지에 묻는 꿈. 시체를 무덤에 묻는 꿈. 자신이 죽인 시체를 땅에 묻는 꿈. 시체를 가매장하는 꿈. 시체를 우물에 넣고 묻어버리는 꿈. 어른의 시체 앞에서 상복을 입고 있는 꿈.
시체 앞에서 슬피 울면서 절을 하는 꿈. 시체 앞에서 다른 사람들과 우는 꿈. 시체의 소지품을 훔쳐 가지는 꿈. 시체를 숨기는 꿈. 시체를 안아주는 꿈. 시체가 다시 살아나는 꿈. 고인이 된 사람의 시체 옆에 살아있는 그 사람이 또 있는 꿈. 무덤 속을 파헤쳤는데 시체가 나오는 꿈. 목욕탕 속 시체의 피가 물을 붉게 물들이거나 순전히 피만 가득 차 있는 꿈. 자동차나 바위에 깔려 죽은 시체를 보는 꿈. 시체가 쫓아오는 꿈. 시체가 불어나 커지면서 쫓아오는 꿈. 불붙은 시체가 쫓아오는 꿈. 시체와 싸우는 꿈. 시체를 먹는 꿈. 까마귀나 까치가 시체를 파먹는 것을 보는 꿈. 시체가 커다란 돼지로 변하는 꿈.
지금까지 시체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